<laughs> 아니 잠깐 뭐, 뭐야 이거? 엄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구리 인사드립니다. 지난주 이삼백 친구가 당첨되셨는데요. 아우, 닉네임 말하기 어렵다. 자, 이번에는 어떤 걸 준비했느냐, 짜잔! 이 결제수단 관련해가지고 우리 친구에게 장난을 쳐볼 예정인데요. 원래 쓰던 거 하나 있고, 그리고 사용이 만기된 카드가 나와있는데요. 이 원래 결제를 지워가지고 사용 불가만 떴을 때 우리 친구가 어떻게 반응할지 한번 <laughs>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삼백님 반가 반가. 이번에 당첨되셨는데 그 느낌이 좀 어땠어요?
아, 솔직히 당첨될 줄 모르고 그냥 해봐야지 하고 했는데 정말 당첨이 돼가지고.
응. 어. 삼백님 같은 경우에는 너구리가 어제 살짝 딜을 했어요. 원래는 이 백기사를 뽑아드리기로 했었는데 또 최근에 아주 좋은 상품이 나왔거든. 그건 바로 카오스 전야제 두둥탁. 자, 그래가지고 너구리가 우리 친구한테 혹시 바꿀 마음이 있었는지 한번 물어봤는데요. 자, 그래서 선배님 어제 하루 종일 좀 고민해보셨나요?
네, 고민을 해봤는데 카오스 패키지.
와! <laughs> 자, 그래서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어, 결제가 안 돼요?
제가 쓰던 카드가 있는데 이게 사용 불가라고 뜨네요. 이거 왜, 왜 이러는 거지? 이거 막 너무 많이 결제하면은 그 카드 정지되고 그런 게 있나?
그런 게 있나? 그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 잠깐 뭐, 뭐야 이거?
어, 왜?
엄마! 엄마 나 이거 지금 나 사용 불가로 뜬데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아니 근데 최근에 나 이거 우리 다른 친구들 유튜브 때문에 사준 거밖에 없었거든? 어? 와 이거 진짜 나 유튜브 하면서 완전 최초의 상황인데 이거? 선배, 선배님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이런, 이런 상황에서도 저는 왜 몰카라는 생각이 들까요? <laughs>
뭐? 뭐? 뭐 몰카? 아니 이게 무슨 몰카인데?
네.
어? 이게 무슨 몰카인데? 어?
갑자기 사용 불가라고 딱 설정을 해놓은 다음에
이 원래 결제를 지워가지고
왜 이러지 하고 당황시키는 몰카?
우리 친구가 어떻게 반응할지 한번. <laughs> 아 잠깐만, 왜, 왜, 왜 그런 생각이 든 거야? 어? 왜?
그 전 영상이 그거였잖아요. 당첨자한테 당첨 취소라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 유튜브에서 이런 거 많이 많이 하니까 왠지 조금
어. 아니 우리 삼백 친구는 의심 많은 친구였네. 아니 <laughs> 이럴 수가.
아, <laughs>
삼백 내가 고민이 있어. 내가 너무 몰카 실패율이 너무 높아가지고. 어? 아니 어떻게 하면은 이쪽 성공시킬 수 있지? 삼백한테 좀 그거 받고 싶어. 어? 나도 한번 성공하고 싶어 몰카. 어? 근데 연기에서 좀 눈치챈 포인트 같은 것도 있었어요?
엄마랑 얘기하는 게 조금.
<laughs> 어, 아! 엄마! 엄마 얘기한 거 실수했네. 아, 너무 오버했다. 아, 그거 진짜. 자, 그래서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엔 진짜, 진짜 쌈백님의 뽑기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laughs> 와, 이거를 안 속네, 진짜.
<laughs>
아니, 얼마나 진짜 눈치가 빠른 거야. 이 카오스 전야제 패키지, 우리 삼백 친구가 생각하기에는 이거 가성비 좀 어떤 것 같아요?
와. 가성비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건전지고 거기서 더 주는 뭐 레전드 해독기라든지 모래시계 들어있는 그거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거 주는 것도 굉장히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근, 아예 이것만 딱 질러도 당분간은 진짜 문제없는 그런 정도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음.
자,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친구한테 카오스까지 얻었습니다. 요호!
우와.
와우! 우리 친구의 대기실이 완벽하게 새롭게 바뀌게 되었고, 그리고 건전지는 무려 만 사천삼백 개라는 어마어마한 수치를 갖게 되었습니다.
와.
와우! 이 카오스를 본인이 좀 목표하는 그런 게 있다면 어느 정도가 있을까요?
노르테유 베테랑 정도는
어? 지금 노르테오 몇 초 남았었는데요?
지금이 오십칠 조대예요.
아, 뭐야! 그럼 카오스 따면 무조건 할 수 있겠네! 와우! 노르테오 베테랑 하면 너구리한테 꼭 자랑해주세요. 자, 여러분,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우리 이삼백 친구의 대리뽑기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좋다. 하지만 여러분, 이걸로 끝이 아니란 거 알고 계시죠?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 모두 레전드 카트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신데요. 자, 어떻게 하냐? 우선 하나, 너구리 채널 구독 알람 설정하기. 그리고 둘, 댓글로 갖고 싶은 카트 혹은 패키지 적기. 자, 우리 삼백 친구, 지금 너구리가 항상 그 넘어가는 카트가 있는데 혹시 뭐가 있는지 아세요?
아, 아, 광속 배지?
네, 맞습니다. 여러분, 광수 배지는 절대로 절대로 뽑아주지 않습니다. 광수 배지 적은 친구는 그냥 넘어갈 거예요. 적지 마세요. 자, 마지막 셋, 너구리 채널 유튜브 라이브 시청하기. 매주 토요일 오후 한 시 너구리 채널에서 이 뽑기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주작 의혹을 방지하고자 이런 식으로 라이브를 하는 거니까 라이브에 참여하지 않은 친구들은 반드시 시청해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랄게요. 자, 아무튼 그러면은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너구리 더 재미있고 알찬 카러플 컨텐츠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여러분, 어허, 안녕.
안녕.